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이제 이 점 영이죠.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이게 팔월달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더리움 하반기 본격 상승 랠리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이더리움 마침내 피오에스로 통합이라는 내용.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이 비탈릭 부테린이 팔월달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을 좀 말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일단 간단히 살펴보고 가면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피오더블유 작업 증명 방식에서 피오에스 지분 증명 방식으로 전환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죠. 그래서 기존의 피오더블유는 많은 컴퓨팅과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피오에스로 바꾸자, 에너지 친화적이고 효율적인 플랫폼이 될 것이다 라는 이유 때문에 지금 좀 변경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다. 팔월 달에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 비탈릭 부테린만이 아니라 어, 이더리움 코어 개발자가 이르면 팔월 이더리움 이 점 영 통합 진행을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또 똑같이 내다놨습니다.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면 오는 팔월 이더리움 통합, 기존 이더리움 체인과 지분 증명 방식 비콘 체인의 통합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어, 난이도 폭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얘기까지 좀 곁들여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이 이아이피 일오구구 도입 후 이더리움 네트워크 이백삼십오만 개 소각을 했다라고 해요. 그 다음 피오에스 전환 기대감도 있고 하반기 본격 상승 전망이라는 뉴스도 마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어떤 내용이냐면 간단히 좀 적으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아이피 일오구구부터 좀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아이피 일오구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네트워크의 이용자들이 정해진 기본료를 내고 채굴자들에게 팁을 줌으로써 이 병목 현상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이 병목 현상부터 좀 봐야겠죠. 이 전체 시스템의 성능이나 용량이 하나의 구성 요소로 인해 제한을 받는 현상인데, 보통 저희가 병목, 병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병의 몸통보다 병의 목 부분의 내부 지름이 좁잖아요. 좁아서 물이 천천히 나오는 것을 비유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병목 현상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미리 내부에 몸통이 클 때 내용들을 좀 처리를 하면서 이것이 네트워크가 쏠리는 것을, 시스템의 성능이 좁아지는 것을 좀 막아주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이더리움은 여기 보시면 오픈시, 그 다음에 유니스왑, 테더, 유니스왑, 뭐 오픈시 뭐 등등 메타마스크에서 많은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여기에 더해서 컨센시스가 이더리움 이 점 영 전환 지원하는 본사이 트라이즈를 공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본사이 트리라이즈 컨센시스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이 부분을 좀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본사이트라이즈 피오에스 합의 메커니즘으로서의 전환을 보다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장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도구이다. 어, 이렇게 조금씩 이 피오에스 전환에 대한 어, 도구들이 나오고 있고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어, 마무리가 좀 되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차트를 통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더리움 차트를 들고 왔는데 현재 일봉으로 좀 지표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일봉 보시면 현재 역배열이 나와 있죠. 아직도 하락에 대한 어, 바닥이다라는 내용은 아직 정확히 나오지 않았는데 어느새 이 이동평균선 사이 간격이 좁아지고 있다. 이것만으로 좋은 모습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여기 envelope 선이죠. envelope 선을 그어놨습니다. 자, 이 envelope 선 안에 있는 게 안정적인 흐름이고, 그걸 뚫고 내려간다라는 뜻은 급락이 했다라는 뜻이고, 뚫고 올라간다라는 뜻은 급등을 했다라는 뜻인데, 급락 이후에 밴드 안으로 들어오려는 습성이 발휘가 되겠죠. 그래서 이 밴드 안으로 들어왔고, 현재 이 밴드 하단을 지지 라인으로 잡고, 그리고 오 일 이동 평균선을 지지로 잡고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간단히 이 상태일 때는 과거의 데이터로부터 보시면 떨어진 이후에 들어오면 보통 이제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이요 까지는 올라갔다가 못 뚫고 내려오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다시 올라갔다가 이건 뚫었고요. 내려왔다가 뚫었고 다시 뚫었고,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좀 중요하게 뚫냐 마냐를 결정짓는 라인까지 왔다. 자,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뚫을 수 있다라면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가격을 선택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백 달러까지 한번 내다볼 수 있다. 현재 흐름 상태로라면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일 수 있는 구간이다. 그리고 안정적인 흐름에 들어섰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자, envelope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기점으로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에 따라 어, 매수 방법이 달라지는데, 보통 아래에 있을 때 그리고 선과 맞닿아 있을 때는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하셔서 이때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매수 방법 중 하나이니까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 지우고, 자, 이동평균선으로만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간격이 좁아지면 이제 매수 타이밍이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어, 간격이 점점 좁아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매수 타이밍이 또 추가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이 볼륨을 좀 빼고 말씀을 드리면 현재 상승 divergence가 조금씩 나오고 있죠. 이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나중에 어떤 코인이든 이더리움 없인 만들 수 없다. 물론 여러 뭐 대체 가능한 코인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더리움이 코인들에게 엄마와 같은 존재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래 유용성까지 생각을 하면 이더리움 장투에 적합한 코인이다. 그리고 팔월 달에 만약에 이 피오에스 전환이 된다라면 어마어마한 상승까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수하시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 충분히 저점이기도 합니다. 고점 대비 현재 많이 빠졌죠. 고점 사천팔백 달러였는데 현재 이천 달러까지 고점 대비 한 이십, 어, 오십오 퍼센트 정도 빠진 흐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일 가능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가신다라면 장투 느낌으로, 어, 길게 보시고 접근하신다라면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꼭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어, 이더리움의 이 피오에스 전망과 그 다음에, 어, 단기로 봤을 때 이 이더리움이 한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어, 아까 말씀드린 건 이천이백 달러인데 그때까지, 어, 한번 짧게 바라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 개미들의 수다, 어, 앱 구글 플레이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다운받으시면 여기 코인 추천, 코인 시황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혹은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라는 흐름을 파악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 암호화폐 시장 잘 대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